출애굽에서 가나안까지 24 가나안 남부 정복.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이 요단강을 마른 땅같이 건넜습니다. 그리고 여리고성 주위를 돌기만 하다 7일째 나팔을 불며 힘차게 소리내어 무너뜨렸습니다. 아이성마저 매복과 유인작전으로 전멸시켰는데 이 소식을 들은 아모리와 가나안 족속들은 이스라엘이 두려워 떨었습니다. 그런데 아이와 인접하고 있는 히위 족속 기브온 거민들은 꾀를 내었습니다. 아주 멀리서 온 것처럼 위장하고 나타나 화친을 맺자고 요구하였습니다. 이에 여호수아는 그들이 누구이며 어디에서 왔는지 물었습니다. 누가 봐도 가나안 족속으로 보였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거짓말로 여호수아를 속였습니다. 요단강 동편 아모리 왕 시혼과 옥에게 행한 일을 듣고 달려왔습니다 라고 말하며 그들은 먼 데서 왔다는 증거로 곰팡이 난 양식과 찢어진 가죽 부대와 헤어지고 낡아진 신과 옷을 증거로 제시하였습니다. 이에 여호수아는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고 그들과 화친하였습니다. 그들을 죽이지 않고 살려주는 언약을 맺고 온 회중 족장들이 맹세하였습니다. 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은 이런 거짓에 속아 넘어갔을까요? 신명기 20장 10절부터 18절에 네가 어떤 성읍에 나아가서 치리할 때 그 성에 먼저 평화를 선언하라. 그 성읍이 만일 평화하기로 회답하고 너를 향하여 성문을 열거든 그 온 거민으로 네게 공을 바치고 너를 섬기게 할 것이요. 만일 너와 평화하기를 싫어하고 너를 대적하여 싸우려 하거든 너는 그 성읍을 에워쌀 것이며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성읍을 네 손에 붙이시거든 너는 칼날로 그 속의 남자를 다 쳐 죽이고 오직 여자들과 유아들과 육축과 무릇 그 성중에서 네가 탈취한 모든 것은 내 것이니 취하라. 네가 대적에게서 탈취한 것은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신 것인즉 너는 그것을 누릴지니라. 네가 내게서 멀리 떠난 성읍들 곧 가나안에 속하지 아니한 성읍들에게는 이같이 행하려니와 오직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시는 이 일곱 민족들의 성읍에서는 호흡 있는 자를 하나도 살리지 말지니 곧 헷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히위 족속과 여부스 족속을 네가 진멸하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명하신 대로 하라. 이는 그들이 그 신들에게 행하는 모든 가증한 일로 너희에게 가르쳐 본받게 하여 너희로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케 할까 함이니라.
위 말씀처럼 가나안 7족속과의 화친은 없으나 그의 먼 성읍 사람들과는 화친이 용납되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은 히위 족속 중 하나인 기브온 거민과는 화친이 용납되지 않았지만 정확히 확인하지 않고 그냥 화친을 맺어버린 것입니다. 여호수아는 기브온에게 속은 것을 3일 후에야 알게 되었습니다. 기브온 거민들은 자백하였습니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종 모세에게 명하사 이 땅을 다 당신들에게 주고 이 땅 모든 거민들을 멸하라 하신 것을 알았으므로 이에 두려워 이같이 하였습니다. 회중 족장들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 이름으로 그들에게 화친을 이미 맹세하였으므로 그들을 죽이지 못하였습니다. 회중이 족장들을 원망하였으나 여호와 이름으로 맹세하였기에 번복할 수 없었습니다. 그들을 죽이지는 못하되 여호와의 단을 위하여 나무를 패며 물깃는 자로 살게 결정하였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이스라엘 관점에서 보았을 때 하나님의 뜻이 어떠한지를 간파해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먼저 이스라엘은 히위 족속은 가나안 족속의 하나로 하나도 남김없이 처단하라는 명령을 지킬 수 없게 되어버렸습니다. 그들이 여호와께 묻지 않고 실행했던 일들이 나중에 어떤 결과를 주었을까요? 기브온 거민들은 여호와 성전에서 장작 패고 물깃는 일을 충실히 하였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이 남북 전체 가나안을 다 통일하고 가나안에 정착하여 시간이 지날수록 이스라엘은 점점 타락하게 됩니다. 기브온 문화에 젖어 하나님이 가증하게 여기는 바알신과 몰렉을 섬기는 지경에 이르게 됩니다. 이스라엘은 여호와 하나님을 버리고 원주민 가나안 족속들이 섬기는 이방신을 따라 섬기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의 백성들을 앗수르와 바벨론의 손에 붙이사 오랫동안 포로가 되게 하셨습니다. 가나안을 완전히 멸절해야 하는 이유는 당연히 그 쓴뿌리가 남아서 우상 숭배하는 길로 빠질 수 있는 우려를 미리 차단하시기 위한 여호와의 손길이었습니다. 불순종의 결과가 어떤 것인가를 다시 생각해야 하는 교훈입니다. 또 가나안 족속은 우리 신앙에서 영과 대적하는 육신과 같은 존재라는 것입니다. 우리 육신은 언제든지 나를 속이고 죄가 살아나서 나를 넘어뜨려 삼키곤 합니다. 육신의 생각은 성령님과 적이 되기에 당연히 죽어야 마땅합니다. 그러나 이 땅에서 사는 동안 육신을 완전히 죽일 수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육신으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는 사실을 잊지 않도록 주신 가시와 같습니다.
우리가 사는 동안 기브온 가시는 평생 지니고 살아야 하는 운명과 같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육신의 연약함을 일깨워 항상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입니다. 다음 여호수아 10장 4절부터 내용입니다. 큰 성을 가진 크고 강한 기브온 거민이 이스라엘과 화친을 맺었다는 소문이 가나안 남부 전역에 퍼졌습니다. 이에 아모리 다섯 왕이 다 함께 모여 자기들의 모든 군대를 거느리고 기브온을 치려고 하였습니다. 이때 기브온 거민은 이스라엘에게 도움을 요청합니다. 여호수아는 이 전쟁의 응답을 하나님으로부터 듣게 됩니다. 그들을 두려워 말라. 내가 그들을 네 손에 붙였으니 그들의 한 사람도 너를 당할 자가 없으리라 라는 확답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은 길갈에서 즉시 일어나 밤새도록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적들 앞에 갑자기 나타나 모두를 물리치게 됩니다. 다섯 왕의 군대들은 미처 준비도 못한 채 혼비백산되어 도망쳤습니다. 하여 벧호론의 비탈까지 내려갈 때 큰 우박덩이를 하나님께서 내리셨습니다. 이때 이스라엘 자손의 칼에 죽은 자보다 우박에 죽은 자가 더욱 많았습니다. 그럼에도 다섯 왕들의 군사들의 숫자가 워낙 많았기에 전부 제치하기에는 시간이 부족했습니다. 해가 져버리면 어둑해서 적들을 찾기 어려울 것입니다. 그러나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가나안 남부 다섯 왕을 물리치도록 해와 달을 멈추게 하셨습니다. 여호수아는 태양아 기브온 위에 머무르라. 달아 아얄론 골짜기에 그리할지어다 라고 선포하였습니다. 하나님은 여호수아의 기도를 받으시고 태양이 중천에 머물러서 거의 종일토록 속히 내려가지 아니하게 하셨습니다. 여호와의 기적으로 이스라엘 백성은 대적의 원수를 갚도록 허락하셨습니다. 이때 가나안 남부 다섯 왕은 마게다 굴에 숨어 있었는데 이를 발견하여 굴 어귀에 큰 돌을 굴려 막아버렸습니다. 그 후 대적들을 성읍에 들어가지 못하게 하여 거의 진멸시키고 다시 그 굴로 돌아와 다섯 왕을 끌어냈습니다. 그 왕들을 군대장들에게 목을 밟게 하고 여호수아가 목을 쳐서 다섯 나무에 매어 달았습니다. 이처럼 이스라엘은 온 땅 곧 산지와 남방과 평지와 경사지와 그 모든 왕을 쳐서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고 무릇 호흡 있는 자는 진멸하였으니 하나님 여호와의 명하신 것과 같았다고 말씀하십니다.
기브온의 화친으로 발생한 가나안 남부 다섯 왕의 동맹 군대와 싸움 역시 여호와께 속한 전쟁임을 잘 보여줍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거룩하신 이름을 위하여 기브온의 거짓 화친에 이스라엘이 속아 넘어갔어도 약속은 약속대로 그 언약을 이루십니다. 이처럼 우리의 허물을 하나님이 예측하지 못하신 것이 아니라 이미 알고 계셨지만 그렇다고 하여 하나님의 계획을 철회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의 과오는 항상 있을 수 있으나 하나님의 언약 성취에는 변함이 없으십니다. 또 이스라엘은 그들을 두려워 말라. 내가 그들을 내 손에 붙였으니 그들의 한 사람도 너를 당할 자가 없으리라 라는 확답이 있었기에 즉시 일어나 밤새껏 걸어 적진까지 급습할 수 있었습니다. 그들은 여호와의 확답을 믿고 진행하였습니다. 시편 118편 6절에 여호와는 내 편이시라 내게 두려움이 없나니 사람이 내게 어찌할꼬 라는 말씀을 되새겨 봅니다. 이스라엘이 기습 공격으로 적들 앞에 나타나자 그들은 혼비백산으로 도망칩니다. 그들이 벧호론 비탈까지 쫓겨날 때 큰 우박덩이로 여호와께서 적을 물리쳐 주었습니다. 또 기브온 골짜기에서는 태양과 달을 멈추기까지 하시어 전쟁에서 이기게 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는 다시 믿음으로 바라봐야 합니다. 타인들이 신으로 모시는 태양과 달을 멈추게 하신 그 역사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온 우주와 만물을 창조하신 위대한 분이심을 다시금 되새기게 합니다. 이런 굳건한 하나님의 오른팔이 우리를 붙드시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쉽게 잊어버리곤 합니다. 이는 눈앞에 이익만 쫓는 육신 때문일 것입니다. 우리는 믿음 위에 굳게 서야 합니다. 하나님이 태양을 멈추신 이야기는 믿는 사람의 간구가 얼마나 큰 일을 행하실 수 있는가를 보여주는 좋은 예가 됩니다. 여호와께서 사람의 목소리를 들으신 이 같은 날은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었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우셨음이니라. 하나님이 항상 믿는 자와 함께 하시기에 그 믿음을 믿고 나가 싸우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여호와께서 이미 다섯 왕들을 이스라엘에 붙이신 것을 실제 이루가는 전쟁이었습니다. 그러므로 나의 부족함을 인정하여 여호와께 의뢰하는 자세는 항상 중요합니다.
우리 스스로 할 수 없는 것을 고백하는 것이며 아무것도 할 수 없으므로 오직 주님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야고보 사도는 지혜가 부족하거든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 아버지께 구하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버지는 자기를 부인하고 겸손하게 순종하는 자에게 후히 주십니다. 우리는 무슨 일이든 하나님이 세상을 주관하시고 세상의 모든 일은 하나님께 달려있으며 특히 우리가 하는 사단과의 전투는 하나님의 전쟁이라는 것을 깊이 알고 하나님께 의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기브온의 속임수는 도덕적인 옳고 그름을 떠나 믿음의 행위로 봐야 합니다. 우리는 성경에서 라합이 믿음으로 정탐꾼을 영접하여 가족을 구원하였다고 기록된 것을 읽습니다. 기생라합 역시 인간적으로는 자기 혼자만 살고자 하는 반민족주의자일지 모르지만 그녀는 하나님을 믿음으로 자신과 가족을 구원하였습니다. 기브온 거민들은 속임수를 썼지만 역시 이들은 믿음으로 자기 족속을 구원했습니다. 이들은 죽을 처지인 것을 분명히 알고 주도적인 변장을 하고 꾸미고 행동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우리에게는 윤리 기준보다 생명이 가장 귀중한 것이니까 당연히 자기 운명을 극복한 믿음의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먼 데서 온 거민으로 변장한 기브온처럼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도 아닌 이방인으로 언제든 칼에 죽을 처지였는데 은혜를 입은 사실에 대해 다시 한번 감사해야 할 것입니다. 또 여호와께 제사 지내는 일에 가장 힘든 물 깃는 일과 나무 패는 일에 종사라도 하여 우상 숭배할 시간과 환경을 만들지 않게 된 기브온 거민의 은혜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우리 역시 교회 안에 맡겨진 직분에 충실하여 세상의 사탄 세력에 휘말리지 않는 일을 가졌다면 주님께 바쳐진 행복한 시간을 지켜갈 수 있을 것입니다. 아멘. 박작가의 하늘가락지에서는 출애굽에서 가나안까지를 주제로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